<laughs> 와, 진짜 얼마만이냐, 이게 진짜. 어? 올라가서 담배나 한 대 빨죠. 왜? 에이, 형님, 나 이거 3년 찼어요. 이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는 감지도 못해요. 진짜로. 옆으로도 한 10m 정도는 움직여도 괜찮아요. 그리고 이 GPS가 그렇게 정확하지가 않아요. <laughs> 어때? 에? 죽이죠? 에이, 진짜 낯간지러운 말 하지 마. 어? 내가 형님 덕에, 어? 깜빵 생활을 얼마나 편하게 했는데, 진짜. 어우, 형님, 그 푸는 순간 지명수배 떨어져요. 근데 생활은 뭐, 어떻게 하실 거예요? 재미도 보고 돈도 벌게 해드리겠습니다. 형님한테 두 개 다 해주실 분을 소개해드릴게요. 동영상 팔아서 많이 벌었습니다. <laughs> 에? 아, 중앙고 전체 한 100명 정도 넘을걸요? 나보면 나 인터넷 찾아보고 그러면 나오는데. 죽여요. 찾아볼게요. 예. <clears throat>